토굴에서 기도를 하면서 제가 또 느끼는 게 있습니다.
예.
받는 게 있습니다.
뭐 선물 받으셨습니까?
네네.
기도 중에?
아, 기도 중에 제가 그 받는 게 있습니다. 예.
예.
그래
뭘 보셨습니까?
그래 기도를 하다가 우리 절로 따지면 신장님, 반전 그 신장님이 이렇게 보였습니다. 신장님이 그 뭐고 칼르카면 제가 이렇게 탁 봤을 때 내 눈앞에서 그단하게 그렇게 보였습니다. 그래 저 이 윤석열 대통령 그 한마디로 히든카드 같이 반전 같은 그거를 윤석열 대통령을 뭐 드리는 것이 그렇게 봤습니다. 예.